입화산에 오르는 길이다. 2주 전엔 밤꽃 냄새가 온 산을 진동하더니 이젠 밤꽃이 땅에 떨어져 냄새도 희미하다. 날씨는 더없이 화창하지만 더위가 장난이 아니다. 가는 길에서 만난 태화저수지는 둘레길이 잘 정비되어 있고 오토캠핑장도 설치되어 있다. 부채를 펼쳐서 땀을 식히며 천천히 오르는 길. 바람소리, 새소리, 6월의 향기가 바람을 타고 온다.
한 잔 먹세 그려 또 한 잔 먹세 그려. 이 몸이 죽은 뒤에 억새, 속새, 떡갈나무, 백양나무 우거진 숲에 묻히고 나면 누른 해, 흰 달, 가랑비, 함박눈, 쓸쓸한 바람이 불 때 그 누가 있어 한 잔 먹자고 하겠는가.
울산의 전경이 일망무제로 펼쳐진다. 먼지 없이 맑은 날이라 토끼같이 고운 구름이 더없이 곱다. 토끼구름을 여기서 만났다. 수제막걸리 전문점 운곡도가에 왔다. 오후 햇살이 비추는 풍경, 창가에 앉았다. 여기 파전은 스페인 대파구이, 칼솥을 연상케 한다. 막걸리집에서 재즈 음악이 흐르고 나는 토끼구름을 마신다.